오케이. 새봄추! 일단은요, 오늘 얼마를 할 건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가는 게 좋겠어요. 50만 원은 해볼 생각인데요. 디발라 나오는 시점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벤투스 스쿼드 완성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이 스쿼드로 구성한다는 게 아니라 일단 호날두 아니고요. 여기에다가 될 수 있다면은 후안 카더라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키엘리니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슈체스니는 안 나왔지만 일단 골키퍼는 있는데 저는 여기를 부폰으로 가도록 할게요. 저는 축구에 대해서 1도 모르기 때문에 유벤투스 선수 외에는 다른 선수들은 몰라요. 리액션 같은 게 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추갈못의 반응이라고 생각하고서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꺼.
일단은 이 검은색 테두리가 나온다는 게 좋다는 건 알았어. 그리고 위에 형광이 나오면 좋다 그러거든요.
나도 할래.
일단은 시작부터 너무 큰 걸 바라면 안 돼요. 너무 큰 걸 바라면 안 돼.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그랬어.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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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다 넘겨버리고. 지금 사실 디발라 정도는 살 수 있을 거야. 우리 남편 정도는 제가 책임지고 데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말하기를 중고 남편을 데려올 것이냐 이러면서 이제 저를 짜증나게 하더라고요. 뭐야, 이름이 바라보자야? 아, 발보자? 아, <laughs> 바라보자 이건 줄 알았어. 나 무서워. 맛있을까봐. 혹시나 자리 차지급으로 뭔가 하나 나올까봐. 이날만큼은 진짜 발기방패 했잖아. 어? 어?
자, 이제 제가 후원했습니다. 5번 안에 전광판입니다.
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한번 볼게요. 안 나오면? <laughs> 이걸 남 탓을 할 준비를 벌써. <laughs> 오케이. 유벤투스 선수라도 나오기만 한다면 알렉산드로만 나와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과인도 좋고요. 만두치킨은 더 좋고요. 나올 때도 되지 않았나. 이 와중에 하필 유베를. 난 좀 억울해. 나 원래 유베를 했잖아.
나 원래 유베였잖아. 호날두가 와가지고 우리 디발라 첫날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진짜. 뭐 자기들끼리 우리 형 우리 형 하면서 싸울 때도 나는 그냥 유베 팬이라서 그냥 행복하게 있었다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호날두가 유벤투스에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요? 말도 안 돼. 그럼 우리 디발라는 이랬거든. 왜냐면 이미 거기에는 이과인이 있었다고, 만두치킨이랑. 근데 무슨 공격수를 또 데려오냐고. 그래서 아씨 이거 뭔가 이상하다 느낌이 쎄했지. 역시나 우리 디발라가 호날두 때문에 벤치에 앉는 일이 잦아지는 거야. 그때부터 난 싫었어. 세 번째입니다. 어 뭐야, 진짜 떴어! 아니 또 센터백이야? 추갈못의 반응이라고 생각하고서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디발라 나오면 하려는 리액션 있나요? 공약 걸어줘.
없어요. 그냥 내 남자 나오는데 이유가
디발라 벤치라서 안 나오는 거임. 푸키푸.
내 남자 나오는데 이유가 있나요? 넘어가겠다. 아 근데 안 뜬다. 어제는 진짜 잘 떴는데 오늘은 진짜 안 뜬다. 아 뭐야, 공격수인데? 제발!
저를 불러주세요. 뭐든지 해드립니다.
자, 이 극악의 확률에서 운나빠가 나오면 진짜 운이 나쁜 거야. 좋았어. 자, 이번에 충전할게요. 충전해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언제까지 이렇게 애타게 할 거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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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후후후. 후후. 후후. 잊지도 못하고. 여보. 여보, 이제 그만 나오자. 여보! 아르헨티나! 아. <laughs> 아르헨티나긴 한데. 아이, 모르고 위로 보냈다. 거 미안하게 됐수다. 어? 뭐지? 아스날? 어, 뭐야? 외질은 되게 좋은 선수 아니에요? 근데 점수가 왜 이렇게 낮아졌어? 아, 못해서. 아니, 2년 사이에? 내가 지금 정확히 뭘 갖고 싶은지 내 마음속으로 생각해볼게. 알렉산드로.
이렇게 갖고 싶어요. 이렇게 갖고 싶어요. 이렇게. 아, 맞다. 부폰은 여기. 이게 뜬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뜬다고? 내가 귀신같이 방금 말했는데? 그럼 혹시 내가 여기다 적으면 지금 뜨는 건가?
부장님은 휴가 아니십니까?
아, 뭐야? 맨체스터?
그러면 부장님은 그리고 팀원
무조건 좋은 선수다! 무조건! 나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있었는데? 나 이제 끝난 줄 알았어! 진짜 마음을 비워야지 나오나 봐. 마음을 비워야지. 이분이 춤 잘 추시는 그분이에요? 피해 보시는 분? 어, 뭐야! 아니 왜 이래 갑자기! 아니! 또 나왔어? 두 번 나왔어. 저 이미 심지어 있어요. 있는데 또 나왔어. 흐름 탔어, 흐름 탔어. 근데 충전해야 돼. 충전해야 돼. 25만원 충전. 아. 달려, 달려. 지금 시간 없어. 최대한 많이 해놓고 한 번 더 충전해야, 한 번 더 충전해서 12,000포인트 더 써야 된다고. 이러면 안 돼. 이 속도로 되겠어? 빨빨 넘겨. 아, 또 아르엔이야, 진짜. 진짜 아르엔 선수만으로 메시 디발라 빼고 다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뭐야? 엄마야, 뭐 선수 나오는데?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어? 또 나온다고? 내가 서운해서? 첼시에? 아니! 약간 이병지 기분 정도였어. 그치? 그 사병지 영상 있잖아. 그 정도는 아닌데 이병지 정도. 사병지가 아니라 이병지 정도. <laughs> 사병지는 갈 수 없는 급이고 이병지 정도 됐어 방금. 오늘 이제 <laughs> 저기 한 게.
그래도 영도가 나와라.
뭐야? 이제 진짜야? 아니 또 정강? 아.
떠도 담담하게 봐야 합니다. 먼저 흥분해봐야 의미 없음.
아, 오케이, 오케이.
피파가 이렇게 사람을 폭력적으로 만듭니다.
아니, 노란팀 전광판이 왜 이렇게.
방금 보고 그만한.